이번 주 온유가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오늘 차집사님하고 이제 같이 그 일본에 있는 온누리교회 이제 예배 드린데요. 뭐 그래서 소수지만 청년부 회식을 목요일에 했었습니다. <laughs> 대활성회처럼. 그래서 맛있는 거 좀 먹고요. PC방에 갔습니다. 제가 잘 몰라서 이제 온유에게 PC방 이용법, 뭐 게임도 배우고 막 그랬습니다. 나이 먹어서 이제 애들하고 게임 하려니까 좀 어지럽더라고요. <laughs> 힘들고. 근데 하여튼 온유에게 칭찬도 받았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 역시 NG스럽다고. <laughs> 네, 그러면서 하여튼 젊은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게 좀 쉽지는 않은데 뭐 체력도 있어야 되고요. 뭐 청년들의 문화도 알아야 하고 뭐 언어도 알아야 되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이제 니즈라는 표현을 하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중년이다 보니까 머리가 점점 굳어지고 또 고정관념에 이제 침몰되니까 꼰대 소리 안 들으려고 좀 몸부림치고 노력을 합니다. 이 고정관념이라는 것은요, 사진 한번 보시면 월터 리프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1920년대 때 사람인데요. 기자입니다. 이 사람이 처음 사용했습니다. 고정관념이라는 단어를. 그래서 PPT 한번 보시면 고정관념은 무엇이냐? 어떤 생각이나 관념을 가질 때 그것이 잘못되었거나 상황이 바뀌면 그것을 수용해야 되는데 수용을 하지 않고 어떻게요? 지나치게 일반화되고 고착된 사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PPT 이제 내용처럼 다른 정보가 와도 어떻게요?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고정관념의 특징이 있는데 지나친 일반화죠. 한두 사람의 형태만 듣고 그것이 마치 맞는 것처럼 생각하거나 부정확함. 그러니까 대부분의 고정관념은 정확하지가 않은데 그것을 인지하지 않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맞다라고 확신하고요. 세 번째가 문제죠. 변화에 대한 저항성입니다. 자신의 고정관념과 다른 정보를 들어도 한 번 형성된 고정관념은 절대로 바뀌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보편적으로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이 PPT 내용처럼 고정관념이 쉽게 바뀌지 않는데 어떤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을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묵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도 목회자로서 이 부분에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제가 과거에 일하면서 목회를 했었잖아요. 지금이야 이제 이중직을 하진 않지만 저희 선배 목사님들은 후배 목사들이 이중직하는 것을 무척 못마땅해하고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하면서 목회하는 것을 많이 꾸중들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SNS로 해서 뭐 인스타, 뭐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으로 이제 사람들 전도하려고 열심히 교회 홍보도 하고 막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집사님 같아요. 온누리교회, 큰 교회잖아요. 그 온누리교회 다니는 어떤 성도님이 일하는 목회자에 대해서 엄청 자기 그 그 SNS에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냐, 그러니까 목회자가 아니에요. 평신도 입장에서 죽을 각오 없이 목회를 왜 하냐. 일하면서 목회할 거면 일을 하든지 목회를 그만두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라 하면서 막 엄청 비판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큰 교회 다니사 보니 그렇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처럼 이제 개척교회는 한 푼이 아깝잖아요. 목사들이 재정을 교회에 많이 쓴단 말이죠. 뭐 이제 정집사님은 잘 아시겠지만 교회 살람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워요, 운영한다는 것이. 그렇다 보니 목사들 개인 돈도 교회에 많이 쓰고 또 우리는 그래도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버티잖아요. 성도님들이 잘 헌신해 주셔서. 그런데 저희보다 형편이 안 좋은 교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SNS 우리 교회 얘기하면 대형교회라고 해요. 우리 교회를. <laughs> 개척교회 입장에서는 다른 분들에 비하면. 그러니까 쉽지가 않아요. 버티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사모님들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월세 내고 생활 유지하는 데 많이 쓴단 말이에요. 결국 내가 생각하는 게 옳다고 여기는 고정관념 때문에 개척교회 목사님을 이해해 주지를 못하신 거죠. 그 큰 교회 다니신 그분은. 왜 큰 교회는 재정이 넉넉하니까 뭐 그런 것을 생각들을 안 하겠죠. 결국 내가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옳다고 여기는 그 고정관념 때문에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이제 비난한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고정관념은 참 쉽게 깨지지가 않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는데도 걸림돌이 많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인공이 나오는데 베드로 역시 그러했습니다. 우리들이 지난주까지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지를 살폈어요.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으로 시작해서 빌립 집사님에 이르기까지 사마리아와 또한 이방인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살폈어요. 그래서 에디오피아, 지금은 이제 북수단이죠. 그 내시에게 전도를 하게 되고 지난주에는 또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부르시는지, 유대교인 그 사람이 기독교로 어떻게 개종하게 되는지를 살폈어요. 그리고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베드로와 여러 명의 사도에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아픈 자들이 치료받고 놀라운 기적이 베풀고 또한 방언들 역사를 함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개종하게 되고 크게 부흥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온 유다뿐만 아니라 이제는 여러 나라로 가서 복음을 전도하는 그와 같은 상황이 됐고요. 나중에 이제 좀 있으면 배우겠지만 최초의 이방인 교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로 구성된 안디옥 교회까지 개척이 돼서 부흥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데려다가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파송하고 평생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의 놀라운 업적을 통해서 유럽이 다 복음화되는 그 같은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이 연장선상에서 오늘 주인공인 고넬료 역시 이방인입니다. 유태인이 아니에요. 유대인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가득하니까 수많은 사람 중에서도 이 내시를 딱 꼬집어서 그에게 빌립을 보내시고 그 빌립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하시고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셨어요. 오늘 주인공인 고넬료 역시 그러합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가 얼마나 깨어 있는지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앞선 에디오피아 내시처럼 이 고넬료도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역시 잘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탈리아 부대 장교였어요. 그러니까 이탈리아라고 표현을 되어 있는데 바로 지금의 이탈리아와 같습니다. 이탈리아 반도 중부에 살고 있던 이 고대 이탈리아 부족인 오스카족의 왕 비탈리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단어, 이 사람의 이 말로부터 유래가 돼서 지금의 이탈리아가 됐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탈리아 부대는요, 팔레스타인, 지금 이제 그 중동 아시아 그 지역의 치안 유지와 세금을 걷어들이는 담당을 했던 부대입니다. 그래서 이 이탈리아 부대라고 하면 매우 엘리트 부대들, 특수 인재들만 뽑아서 특수 부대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에디오피아 내시도 어느 정도 지위가 있었던 고위층이었고, 오늘 이 고넬료 역시도 이스라엘에 지배하는 그 로마의 그냥 단순한 장교가 아니라 고위직의 장교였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누가 시킨 것이 아니라 어떻게요? 스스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믿기를 열심을 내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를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은혜를 하나님께서 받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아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달라고 사모해야 하는 영역, 우리가 열심히 교회에 나와서 예배 생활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던 신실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그는 하나님을 늘 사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처럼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고넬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신지 한번 볼까요? 우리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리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되신 바 되었으니. 저는 이 부분을 늘상 부러워합니다. 읽을 때마다. 왜요? 하나님이 기억하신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고넬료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상달해서 너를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칭찬일까요? 하나님은 고넬료와 에디오피아 내시를 평상시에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계셨던 것이에요. 지켜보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성경 교사를 보내주셨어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는 빌립을 보내시고 오늘은 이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보내시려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근데 빌립에게는 직접 가라, 천사가 나타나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으셔서 그 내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그 내시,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내시를 만나게 하셨지만 오늘은 물밑 작업을 하세요. 그리고 베드로를 어떻게 해요? 초청하는 개념으로 하나님께서는 먼저 고넬료에게 역사를 하셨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들이 고넬료처럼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돕는 손길을 보내시는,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요, 이 고넬료는 에디오피아 내시나 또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다른 특징이 나타나요. 무슨 말이냐면 보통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딱 보내신단 말이에요. 먼저 하나님이 바울도 유럽의 이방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바울을 먼저 보내셨어요. 그 이방인 교회 아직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하나님 저희들 사람 보내주세요 라고 한 게 아니라 바울을 선택하셔서 보내셨어요. 마찬가지로 에디오피아 내시도 하나님께서 빌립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에게 보내셨어요. 그런데 고넬료의 교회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사도를 초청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큰 그림이에요. 왜 이렇게 하셨는지 오늘 살피는 이 10장에서는 잘 모르는데 사도행전 15장으로 넘어가면 왜 하나님이 이 사건을 다른 케이스와 다르게 하셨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제 바울이 나중에 전도를 이제 많이 해요, 이방인들에게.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요, 이것이 무척 당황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가 읽었던 땅끝까지, 아까 1장 8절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유언의 말씀이 땅끝까지가 무엇이냐, 내 증인이 되라는 그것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땅끝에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선민 사상이 그들에게는 계속 있었어요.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 민족에만 있는 것이지 다른 이방인에게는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은 땅끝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쉽게 말하면 미얀마에 살고 있는 한인들에게 가서 선교해라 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이해가 가시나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선교는 미얀마에 살고 있는 미얀마 사람들이 전도하는 게 아니라 미얀마에 살고 있는 한인들, 유대인들에게 가서 전도하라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초대교회 담임 목사인 베드로 역시 그랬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 고정관념을 깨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 오늘 이 말씀, 고넬료의 이 사건, 본문의 주인공인 이 고넬료의 사건이에요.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으로 초청해서 부흥 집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요. 그리고 베드로가 그 시에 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이 있어요. 자, 베드로가 이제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그때가 이제 밥 먹기 전이었어요. 매우 시장했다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한번 PPT 보시면 이런 데입니다. 낭만이 있는, 네. 그쪽 지중해 쪽은 선선한 바람이 오도록 이렇게 그냥 단순한 옥상이 아니고요. 그 우리 찾길 건너면 제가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기로 가면 좋겠습니다. <laughs> 교회 건물 이동해 주실 때 기도하는 데가 있어요. 찾길 건너 이제 상가들 보면 이렇게 지붕들이 있고 있어요. 그 파스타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가 옆에가 이렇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옥상인데 그 옥상에다 이제 테이블을 채워놓은 거죠. 샵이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서 기도하려고 밥을 준비하는 시간에 올라가서 이렇게 낭만 있게 기도를 하려고 돗자리 펴놓고 기도하려고 이제 올라간 겁니다. 근데 갑자기 그때 항우경에 빠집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네. 자, 황홀경 이게 뭐냐면요, 놀라움이나 경외로 인해서 정신이 집중된 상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말하는 것을 하나도 안 들리고요. 딱 집중해서 어떤 그 사건에만 하도록 역사하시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에서 특별한 이 계시를 받을 때 자주 나타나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수요일마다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고 우리에게 전달되는지를 이제 배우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은 기록되었다라고 배우고 있어요. 바로 이 황홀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경의 저자들이 이 황홀경에 빠져서 성경을 기록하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메시지를 잘 전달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어쨌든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이 베드로가 갑자기 환상을 보면서 하늘에서 이제 큰 보자기가 나오는데 그 보자기 안에 그릇이 이제 감싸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예, 이제 그 그릇에는 레위기에서 먹지 말라는 음식들이 나와요. 한번 보실까요, 레위기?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을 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촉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아멘. 그래서 이단 중에 돼지고기나 콜라동을 안 먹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이 말씀 때문에. 그런데 저희는 먹어요. <laughs> 괜찮아요. 네. 그런데 베드로 역시도 이 음식을 못 먹겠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왜? 레위기 말씀에 이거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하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 13, 15절 말씀. 자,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순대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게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베드로가 부정하다고 정의하고 있어요. 보통 이러면요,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고정관념에 빠져서 이거 하나님 아니야? 혹시 천사가 아니라 마귀가 사탄이 천사로 광명의 천사로 위조해서 나 지금 말씀 어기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까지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까 고정관념의 개념을 볼 때. 자, 그랬더니 16절 말씀 한번 볼까요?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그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네, 이 일이 몇 번이나 반복됐대요? 세 번. 세 번 반복됐어요. 그러니까 잠깐 정리하자면 지금 베드로는요, 식사 준비가 한참일 때 너무 배고프니까 음식 냄새 맡으니까 너무 힘드니까 옥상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좀 기도를 좀 하려고. 그래서 올라갔는데 그 배고플 시기에 한상 가운데 그릇이 보자기에 쌓여서 내려왔어요. 근데 그 그릇에 레위기에서 먹지 말라는 음식들로 가득 찬 거예요. 이를 보고 베드로는 거부를 했는데 하나님은 이것은 내가 거룩하게 했는데 왜 너가 부정하다 하냐면서 막 뭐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환상은 곧 누구를 가리켜요? 고넬료를 가리키는 것을 베드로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환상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음식이 담긴 그릇입니다. 한번 사진 보실래요? 이게 이제 보통 항아리인데요. 유대인들은 이 그릇이나 항아리를 두 가지 종류로 만들어요. 하나는 이제 돌을 깎아서 만드는 오른쪽처럼, 또는 이제 빚어서 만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항아리를 만드는데, 이 항아리의 용도가 무엇이냐?
여기 이제 보통 물을 담습니다. 뭐 포도주 담기도 하는데 보통 집에 가면 입구에 이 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에 를 이렇게 조금씩 봐가지고 떠서 손발을 씻는 거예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그분들은 이제 샌들 문화다 보니까 또 먼지들이 많으니까 음식을 먹기 전에 뭐 하기 전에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물을 퍼서 이렇게 합니다. 옛날에 저희 어르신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옛날 시골, 지금 이제 아스팔트가 다 돼 있으니까 문제 없었는데 옛날에는 막 우리 흙바닥이었잖아요. 그래서 식당마다 요 문화가 우리나라도 옛날에 있었어요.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네. 저도 기억 아마 연배가 비슷하니까 아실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손발을 씻었던 물이에요. 그 항아리, 그 그릇에 이 음식들이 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릇의 의미는 뭐냐? 상징하는 바는 뭐예요? 청결, 정결, 깨끗하게 하다는 거예요. 그 물을 담는, 우리의 손발을 씻는 물에 이 음식이 담겼어요. 곧 상징하는 바가 뭐예요? 청결하게 하겠다, 정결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 말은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정결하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선민사상 곧 유대인만 선택받은 민족의 그 말이 틀렸다는 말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의 고정관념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레위기는 율법을 따라 음식을 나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항아리 속에 들어있는 음식 역시 어떻게 해요? 율법을 따라 지금 정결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왜 음식을 거부하는 거예요? 내 율법을 지켜야 되니까. 근데 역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율법에 근거해서 음식을 정결하게 했다. 율법을 갖고 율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믿고 자신들이 원하는 자신들이 만든 예수님만을 믿고 구원을 얻는 것이 율법으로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신들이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인데도 불구하고 그 성경조차 거부한 것이죠. 베드로는 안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잘못된 율법을 어떻게 해요? 금하고 온전한 율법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자신이 입맛에 맞는 고정관념을 갖고 율법을 해석하니까 올바른 해석이 된 율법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셔도 믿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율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 율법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은 땅끝에 있는 유대인들, 너희 디아스포라만, 흩어진 유대인만, 민족만 구원하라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에 아직도 고통받는 인류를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서 하나님 사랑을 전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하신 것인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곧 복음에 담긴 그릇, 정결하게 하신 그 그릇의 음식을, 그 예수님의 복음을 온 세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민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만 구원이 있다는 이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오늘 누구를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고넬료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베드로가 고정관념에 박혀 있었던지 하나님이 신께서 직접 먹으라고 하는데도 안 먹잖아요. 그걸 몇 번이나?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세 번이나. 그리고 심지어 엄청 배고플 시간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먹지 않습니다. 고정관념이 처음에 뭐라고 했죠? 어떤 것을 보여줘도 안 믿는 것이라고 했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력하게 만들어진 고정관념을 깨려니 하나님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베드로의 고정관념이 어떻게 깨졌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읽을까요? 시작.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율법인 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 깨달았다. 아멘. 끝까지 음식 안 먹었어요. 그러자 그 환상이 끝나고 아까 고넬료가 사람을 보냈다고 했잖아요. 그 사람들이 베드로가 있는 집으로 왔어요. 여기 베드로 사도가 계십니까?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그러면서 설명을 자초지종을 다 설명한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왔고 고넬료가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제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서 당신이 어디 있다고 하니까 저는 당신을 오늘 처음 보고 어디 있는지도 몰랐는데 천사가 당신이 어디 있으니까 가서 데리고 와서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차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때에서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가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을 꺼려할까 봐 이렇게 환상을 보셨구나. 이방인들에게만 구원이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안 거죠. 그러니까 34절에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 깨달았다. 이방인도 이제는 예수님 믿고 구원에 이르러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 반성의 고백이죠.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으면 고넬료는요 베드로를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완강히 부인했겠죠. 나 율법을 지켜야 돼. 이방인과 교제할 수 없어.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없어. 라고 했겠죠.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계기가 돼서 이방인들도 어떻게 해요? 예수 믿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 부르셨잖아요. 그리고 바나바와 함께 유럽에 복음을 전하러 다녀옵니다. 1차 선교 여행이었어요. 총 4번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다녀오는데 1차 선교 여행 때 유럽에 가서 전도를 했더니 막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막 믿고 성령이 임재하고 막 부흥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로 와서 장로님들하고 성도님들한테 보고를 해요. 선교 보고. 저희들이요 유럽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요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반대를 해요. 예루살렘 장로님들과 성도들이 반대를 한다는 거예요. 왜 이방인들이 복음을 전했어? 복음을 전하면 안 되지. 그들에게 왜 세례를 주냐? 라고 하면서 반대를 하는 겁니다. 성령이 임재했다고? 믿을 수 없어. 성령은 우리 유대인들만 받는 건데 하나님의 신은 우리에게만 와야 되는데 그 고정관념을 깨는데 오늘 이 사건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노회를 열어요. 노회. 이때 예루살렘 담임 목사 베드로가 고넬료 사건을 보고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이 다시 복음을 전하러 유럽에 가는데 동의하고 그 다음에 서포트 해주기 시작합니다. 돈을 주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고정관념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교회의 고정관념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데 우리의 고집과 아집으로 형성된 그 고정관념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막고 있는 것은 없을까요? 또는 여러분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계실 텐데 나의 아집으로 생성된 그 고정관념을 깨뜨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막고 있지는 않을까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계실 텐데 나의 고정관념 때문에, 나의 고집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막혀 있지는 않을까요? 만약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우리의 고집보다 하나님은 더 역사하시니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고정관념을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베드로의 고정관념을 깨뜨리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또한 저의 고정관념을 깨뜨리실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베드로와 고넬료처럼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한다면 그 시기가 어떻게 해요? 앞당겨지겠죠. 겉으로 새는 쉽게 말해서 이제 군대용어로 삽질이라고 하거든요. 헛수고하는 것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불편한 게 정말 많습니다. 재정도 채워주시고 교회 차도 주시고 장소도 좀 자무실도 생기고 그럴 수 있도록 옮겨주세요. 기도들을 막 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제 욕심이 또 이것이 저의 고정관념일 수 있으니 하나님의 신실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 목자가 되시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인도해 주십시오.
비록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가 기대가 되고요. 저희 조바심이 수그러들더라고요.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셨듯이 우리 교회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을 저는 확신히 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막고 있는 고정관념은 없는지 점검하시고 하나님 나의 고정관념을 깨뜨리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세요라고 기도하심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